8월 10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증시 역시 CPI 지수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다만 이런 부분은 최근 반등에 따른 숨고르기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국내 증시 역시 좀 반등폭이 다소 둔화되며 숨고르기가 진행 중에 있지만 2차전지 중심으로 외국인 수급 유입되면서 아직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테마주 같은 경우에서는 당분간 좀 혼조세가 좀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우선 수도권은 내일까지 집중호우가 내릴 예정이며 점차 남부지방까지 내려올 예정이라고 합니까? 폭우 관련주들 이번 주 지속해서 주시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좀 가장 중요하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사실은 이제 중국의 이제 입장이거든요. 칩4 동맹 관련해서 이제 중국이 좀 한국의 입장 판단에 대한 압력을 좀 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뭐 칩4 동맹이 표면적으로 뭐 중국에게는 위협을 가지고 있지 않고 뭐 하나의 중국도 인정한다고 하고 뭐 중국을 배제하거나 무슨 왕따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없다라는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전략적으로 중국이 긴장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중국 내부에 공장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칩4 동맹으로 인해서 이제 미국과 협업을 해야 될 부분들은 이제 반도체 산업에서 있다고 하면 이제 비메모리 부분, 시스템 반도체 부분이고, 중국 쪽에서 지금 저희가 공장 생산을 하고 있는 부분들은 메모리 반도체 부분인데, 지금 당장은 아무리 투자를 많이 한다고 해도 지금 중국 내에 있는 메모리 반도체 부분에 대해서는 수출 비중이 굉장히 많이 이쪽에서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고 거의 한 50% 정도 된다고 진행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중국의 눈치를 좀 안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이 앞으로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반도체에 대한 향후 스탠스들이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주들 지금 이제 뭐 수출 규제 관련주들, 뭐 국산화 관련주들 좀 주의 깊게 좀 보시는 게 좋은 상황인데, 당장 예를 들어서 저희 나라가 어떻게 뭐 행동을 하는지에 따라서 중국이 좀 기분 나빠할 수는 있고 미래의 지향적으로는 좋지 않으나, 당장 뭐 중국이 지금 그렇다고 하면은 너희들 지금 이제 메모리 반도체 이제 나가 너희들이랑 척을 지겠어 이렇게 하기도 조금 애매한 입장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중국 같은 경우에서 우리의 좀 입장 판단을 봤을 때 지난 이제 사스 같은 경우에서 좀 감정적인 보복적으로 여러 가지에 대한 그 뭐 관광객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많은 제한을 했던 부분과는 조금 다른 성격으로 주요 지금 중국이 할 수 있는 주요 이제 그 산업들에 대한 뭐 리튬이라든지 뭐 희토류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좀 공격적인 좀 제재를 통해서, 특히 예를 들어서 리튬 같은 경우에서 이게 제재를 가하기 시작한다고 하면은 우리나라 2차전지 산업의 소부장 같은 경우에서도 좀 타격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조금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 좀 전체적으로 좀 인지를 하고 좀 시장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서는 길게 얘기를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한번 시간을 좀 가져가지고 좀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넘어가자면은 이제 비대위 등장에 따른 안철수 당권 도전 등판론이 나오고 있고요. 안철수 또한 긍정적인 입장 발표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로 안철수 테마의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중국과 대만의 군사 긴장감이 지속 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희토류 관련해가지고 모멘텀 지속 증가될 예정입니다. 오늘 CPI 지수 발표 이후에 이제 천천히 시장 거래대금 활성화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뭐 지금 조금 저조한 부분에 대한 마지막 고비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실시간 수급 대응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니까 차분하게 시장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